안녕하세요, 강늘보입니다. 쿠팡 물류센터 계약직으로 입사한 지 사 개월 정도가 지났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물류센터로 가서 사직서를 제출하고 퇴사하게 되었습니다. 물류센터를 다니면서 좋았던 점이 어떤 게 있었을까 하고 잠시 생각해 봤는데 좋았던 점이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. 그나마 단순 노동이라 다른 일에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었는데 포장 속도가 안 나면 속도를 더 내야 한다고 찾아오는 관리자들 때문에 마음이 편했던 날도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나마 포장이라도 하면 몸이 힘들지는 않았는데 모터를 시켜서 하게 되면 몸과 마음이 힘든 하루였습니다. 그 외에 퇴사를 결심하게 된 이유로 첫 번째는 몸, 특히 손가락과 무릎 관절이 아팠습니다. 적응되고 익숙해지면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세 달이 지나도록 나아지질 않았고 상태가 더욱 나빠졌습니다. 관절은 치료가 힘들 것 같아 더 나빠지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 두 번째는 낮에 잠을 자다 보니 수면의 질이 너무 나빠져서 계속 졸립고 피곤한 상태였습니다. 사람은 역시 밤에 잠을 자야 한다는 것을 다시금 느꼈습니다. 세 번째는 일이 너무 재미없고 지겹고 힘들었습니다. 단순 노동을 한 시간 식사 시간 외에 단 일 분의 휴식 시간도 없이 아홉 시간을 해야 하니 여간 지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일하는 내내 기계가 된 듯한 기분으로 일한다는 게 참 힘들었습니다. 이런 이유들로 퇴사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물류센터 일이 적성에 맞아서 다니시는 분들보다 어쩔 수 없이 다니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저는 이런 단점들을 극복하지 못하고 다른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물류센터에 다니는 동안 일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였고 제가 할 수 있는 다른 일을 계속 생각하고 고민하며 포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다른 일은 지금 거의 준비가 끝난 상태이고 어떤 일을 하게 될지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